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තතෝ පස්ස.
<clears throat> 저기 요즘에는 저 사야도 법문이 좀 새롭게 다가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음.
그 초창기에 들었던 사야도 법문인데 그런 것들이 요즘에는 좀 새롭게 다가온다라고 느껴지거든요. 그럴 때는 어떠냐면 어, 그 이해의 기쁨이라는 것이 참 어, 이런 거구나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음.
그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할 때 이제 그 사유가 좀 있었는데 왜 보려, 아, 왜 알려고 하지 않고 보려고 하는가?
네. 아하.
어, 그 다음에 왜 이미 알고 있는데 또 다시 알려고 노력하는가? 어, 이런 사유들이 좀 일어나면서 그 사야도께서 처음에 말씀하셨던, 자주 말씀하시는 이 손바닥을, 손바닥을 요렇게 대면서 요 감촉을 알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데 여기서 대상이 무엇이고 아는 것은, 아, 대상은 무엇이고 무엇이 아느냐 이렇게 질문을 자주 하시는데, 어, 그 아는 것은 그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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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네네네.
그리고 또 스님께서도 알면 된다고 하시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좀 연결되는 듯한 사유가 있었습니다.
네네. 네.
이미, 어, 이미 알면은, 이미 알면은 보는 것이 이미 들어와 있는데 왜 보려고 사람들은 자꾸, 아, 저도 마찬가지고 이미 왜 알면 보는 것이 <laughs> 들어와 있는데 왜 자꾸 보려고 하는가.
음. 음. 안경을 쓰고도 또 자꾸 안경, 내 안경이 어딨냐는 것처럼.
예.
음.
그리고 사야도께서 말씀, 말씀하신 법어에 대상과 아는 마음이 함께 해라.
음.
어, 아는 마음을 알면 보는 마음은 이미 들어와 있다.
음.
이런 것들이 다 같은 뜻이라는 게 이해가 된 것입니다.
<laughs>
어, 이미 안다라는 거 하면, 어, 사야도께서 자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미 들린다고 한다, 아, 소리를 안다는 것은 이미 들리는 것을 아는 것을 소리가 들린다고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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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음.
그런데 굳이 들을 필요가 있느냐?
음.
들리는 걸 알면 거기 대상도 있고 이미 아는 것도 들어있는데 왜 굳이 들으려고 하는가?
음. 음. 그래요.
이런 것들이 어, 쭉 이어지니까 너무나 아, 기뻤습니다.
음.
근데 그게 이제 정말 수행 초창기 때 들었던 내용들이었고 잘 이해가 가지 않는 내용들이었는데, 아, 그거 이제 좀 이해가 되니까, 어,
음. 음.
아, 깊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스님께서 말씀하셨는 들어온 대로 알아지는 대로와는 그럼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음. 어.
이거에 대한 사유도 해봤는데, 어, 대상이 이미 아는 마음 안에 들어와 있으면, 즉 다른 말로 하면 대상과 아는 마음이 함께 할 것 같으면 그건 자동적으로 들어온 대로 알아지는 대로가 되는 포맷인데, 어, 그러니까 스님께서 사람들이 자꾸 보려, 알려고 하지 않고 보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포맷을 만들어 주셨구나.
음, 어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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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은 그 보려고 한, 습관적으로 보려고 하는 그 마음의 습성이, 어, 알려고 하는 쪽으로 돌아오는구나 라고 조금, 아, 그 스님께서 왜 그래 하시는지 좀 사유도 말씀하고 매칭시켜서 이해를 해봤습니다.
음. 음. 그 왜 보려고 하고 사람들은 왜 알려고 하지 않고 왜 보려고 하죠?
왜 보려고 하고 왜 알려고 하느냐.
너무나 역질문이 너무 강한가? 음.
그거 오랜 습관 같기도 하고 지혜로 안 봐서 그렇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음. 다시 태어나고 싶어서.
근데 스님 그, 스님 그 부분에 대해서 아, 말씀을 끊어서 죄송한데요.
음, 괜찮아. 나 내가 다 끝났어.
아, 그 제가 그에 대해 또 사유한 적이 있는데요.
음.
일어나는 쪽이 있고 사라지는 쪽이 있거든요.
음.
근데 제가, 어, 볼 때는 일어, 처음에를 볼 때는
음.
일어나는 것과 사라지는 것은 항상 함께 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동시적으로 볼 수도 있는데, 어, 그 보는 쪽에, 보는 것과 보이는 것의 관계를 볼 때 이쪽이 계속 일어나는 쪽으로 진행되는 것으로 보이고, 아는 마음 쪽으로 볼 때는 이게 사라지는 쪽으로 보인단 말이죠.
음, 동시성도 볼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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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아는 마음 쪽으로 볼 때 이 사라질 때는 일어나는 것이 없는 것은 아니고 일어나는 것이 굉장히 짧고 사라지는 게 깊다.
음.
저는 이렇게 이해가 되, 이렇게 이해가 되거든요.
어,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아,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제 사라진 쪽이 조금 더 무게가 더 있네요.
무게가 더 있고 훨씬 깊고, 아, 더 크다.
음. 그 퍼센테이지가 더 너무, 음.
근데 이제 일어나, 보는 마음 쪽에서 일어나는 것은, 아, 이게 보는 것과 보이는 것의 관계인데 자꾸 뭔가를 만들어내고 진행시킨다.
음. 음. 어.
그런데 아는 마음 쪽에서 사라지는 쪽은 더 이상 진행시키지는 않는다.
음. 어, 이렇게.
그래서 스님께서 말씀하신 떨어진다.
음.
의도가 중단된다. 아, 그렇게 이해가 된단 말, 말입니다.
그 들어오는 대로 알아지는 대로의 그 이치는 굉장히 많아요. 넓고 깊고. 그래서 일단은 바깥 대상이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육문에서 일어나는 저는 사물들. 지금 어디서 막 소리가 자꾸 뭐 나무 베는 소리가 나는데 그런 것들. 음, 그런 것들을 들어오는 대로 이렇게 한다는 거는 알아지는 대로 아는 마음속에다 집어넣는 일이에요.
네.
음.
그러면은 알아지는 그 들어오는 거가 이제 그 금방 같이 일어나는 거였는데, 우리 승원거사 말로 하면 일어나는 거, 보이는 것과 보는 것의 관계, 그 일어나는 그런 진리인데, 그게 아는 마음 안에 들어가면은 일어나는 것이 바뀌어요.
네.
아는 마음 안에 들어 집어 집어 들어가면, 음, 집어 넣으면. 근데 그때 그때 그 일어나는 거가 이제 새롭게 봐야 돼요. 다른 차원으로 봐야, 봐야 돼요. 차원이 달라져 버려요. 좀 어렵지만은 너무나 파고들지 말고 그렇다는 걸 알고. 음.
그게 스님.
음. 근데 보는 눈이 달라지기 때문에 보는 견해가 달라져요.
네.
근데 우리가 보통 지금 저게 다 육문에서 일어나고 다 일어난다 그러죠.
네.
그게 아는 마음 안에 알아지는 것 속에 들어가 버리면, 아는 마음 안에 들어가려면은 차원이 달라지기도 해요.
그게 변하는 거는 제가 이해가 가거든요.
그렇죠. 이제 변한다, 바뀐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그 표현을 예전부터 어떻게 표현을 썼느냐 하면, 마음이 습관적으로 보는 마음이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이 보는 마음을 안쪽으로 들였을 때, 들였을 때 이게 그 가라앉거나 사라지는 쪽이 길어지거나 이 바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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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편안함으로 바뀌거든요.
음.
이 편안함을 제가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안 일어나니까 편안하지.
어, 일어나는 것이 짧으니까.
뭐 짭짤기도 하기도 되고 차원이 바뀐다니까. 음.
그 차원이 뭘까요?
아까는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 이게 아는 것 쪽, 그 사라지는 쪽이 뭐 팔십이나 구십 좀 되면 일어나는 쪽은 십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 십조차도 이제 해당치 않아.
네. 네, 네. 어.
그런 지혜, 아는 쪽에 지혜가 있으면. 지혜가 있으면 그래.
그거를 저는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사라지는데 완전히 사라진다.
음. <laughs>
이게 예전에는,
그래도 느낌은 남아있어.
아, 그래요?
음.
예전에는 깔끔하지 않았는데, 좀 깔끔하다.
음. 그럼 거기에 뭐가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다면 어떡해요.
아니, 이게, 아니, 느낌이 있거든요.
그냥 텅 비었어? 공이야?
느낌은 있는데.
아, 느낌 있다고 내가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 아는 마음 느낌 있잖아요.
순수한 느낌.
예.
청정한 느낌은 남아있지.
음.
차원이 바뀌었잖아.
차원이 바뀌었다. 왜 어렵지?
그리고, 음.
아, 네.
그래서 뒤에 아까도 얘기했는데, 뭐, 아는 마음에 이미 보는 마음 들어있다. 뭐, 대상은 들어.
네, 네. 아, 요 차원에서 이 차원으로 바뀌었대.
본인이, 본, 본인이, <coughs> 본인이 얘기해놓고.
아, 아, 네, 네. 바뀌었죠. 이거를.
그래, 뭐, 일 차, 이 차 뭐 이렇게 얘기도 되고, 정신세계의 차원이 바뀌었다라고 해도 되고, 보는 법이 바뀌었다라고 해도 되고, 견해가 바뀌었다라고 해도 되고, 그런 차원이요.
음, 음, 네.
음.
아,
이게 보통 습관대로 훈습적으로 하는 게 그렇게 보는 인식, 지각 그런 법이 바뀌었다 이렇게도 되고.
아, 보는 방법이 바뀌었다.
그러면 그런 차원이라니까.
음.
뭐 차원을 이렇게 차원을 내가 또 안 쓰던 차원이라고 쓰니까 뭐 또 생소하게 차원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세계라고 하기도 하고 뭐 그게 마음 뭐 정신 상태 또는 작용 뭐 기타 등등 많아.
예, 뭐 차원으로 또 차이 없을. 네.
음. 음. 야, 생각하지 마.
네, 생각, 생각을 해도 안 되니까.
음.
그, 한 가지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음.
여기, 어, 우리가 꽃을 볼 때 도대체 뭐가 저 꽃을 보는가라고 저는 늘 의문이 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저 꽃을 직접적으로 볼 수 있는가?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좀 사유를 통해서 이해를 한 게
음. 음.
절대로 저 꽃은 직접적으로 볼 수는 없다. 마음 작용을 통해서 저거를 간접적으로 볼 뿐이다.
음.
이렇게 이해가 되거든요.
그 더 확 줄이면 안 될까? 그냥 직관적으로, 직관적으로 말하면 안 될까?
마음이다?
왜 이렇게 늘려, 늘려?
아니요. 왜냐하면은
음.
저기 꽃이 저기 있는데, 네.
그러면 꽃이라고 할 때, 그럼 마음으로는 직접적으로 볼 수 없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네네.
음.
저, 저걸 직접적으로 인식을 할 수는 없다.
음. 그러면 지금 이게 꽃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마음이 그러는 겁니다.
음. 어떤 마음?
생각상.
<laughs> 오케이.
예. 그 이제 저 꽃을 직접적으로 다이렉트로 볼 수가 없고 마음이라는 작용을
음. 음. 직관이라는 말이 있는데,
직관.
직관은 어떻게 생각해? 우리 저 회장님이 좋아하는 말인데, 직관.
직관은 저한테 쏙 그렇게 다가오지 않고 마음 작용을 통해서 저거를 인식을.
음. 직접적으로 본다라고 하는 것은 직관이라고도 할 수도 있잖아. 우리가 그, 그, 그냥 그 용어적으로, 언어적으로 보면.
네네네. 네.
음. 어쨌든 얘기해봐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볼 수는 없고,
아, 네, 직접적으로 저 꽃을 보는 게 아니고 마음 작용을 통해서 저거를 인식을 하는데, 어, 저는 왜 저 마음이, 보는 마음이 저 꽃에 달라붙지 않고 계속 튕겨져 나올까?
마음을 통해서, 마음 작용을 통해서. 음, 음, 음. 음, 그걸 직관이라고 그래요.
아, 그걸 직관이라고 그래요?
어? 마음 작용과, 작용으로 해서부터 쭉 얘기했잖아.
네네.
어, 그래, 그게 직관이요. 음, 그 다음에, 이게 이해 문제예요.
어, 그게 직관. 네, 네.
어쨌든.
저 왜 보는 마음이 저기에 들러붙지 않고 튕겨져 나올까?
음, 직관이요.
튕겨져, 튕겨져 나왔을 때, 이제 튕겨져 나왔는 그 보는 마음을 통해서 저 꽃을 인식한다라고 저는 계속 이해가 됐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보는 마음을 통해서 인식을 해.
그러니까 이게, 예, 그 보는 마음이 저 꽃에 가서 들러붙지 않고 튀어져 나왔는 그 보는 마음을 통해서 꽃을 인식을 한다.
음, 음, 오케이. 음,
어, 그러, 그러면 스님께서 늘 말씀하셨거든요.
음,
대상의 범위는 넓다.
음,
그러면 저 꽃이 꽃이라고 말한 적이 없다, 스스로.
음, 음, 음,
그러면 마음의 작용이라는 것은 상, 생각이 저 꽃이고 그 다음에 이미지로 본다면 저 꽃을 지각할 수 있는, 아니, 저 꽃을, 꽃을 할 수 있는 마음의 범위는 엄청 넓단 말이죠.
음, 음,
저걸 이제 아는 마음, 보는, 보는 쪽에서 아는 마음으로 볼 것 같으면 저걸 아는 마음으로도 볼 수도 있는 거고.
음. 아, 그 범위가,
그러니까 저거를, 어, 대상이 다양하다는 것은 그만큼 보는 쪽에서 어떻게 대상을 보느냐도 다양하다.
음. 보는 쪽에 따라서 대상이 선정이 돼.
선정이 된다.
음.
어, 그래서 저 꽃을 꽃이라고 할 수도 없지 않느냐. 근데 꽃이라고 하긴 해야 돼요.
그 뭐라고 해요?
하긴 해야 되는데, 하기라고 해야 되는데, 아, 그렇게 조금
이게 지혜가 아주 수승하면 꽃이 안 보여.
꽃이 안 보인다. 아, 있는데. <laughs>
이미 사라지고 없어져 버렸어.
근데 완전히 사라지는 게 아니고
음.
사라졌다고 이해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아, 그게, 그게 직관이야.
아, 그러니까요. 사라졌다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이해가 직관이라고.
예. 저게 맹탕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음. 대상이 이제 바뀌니까.
그러니까 대상이 바뀌면 저게 사라졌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대상이 아닌 이제 달라졌지.
네.
음. 지혜의 대상은 빠라마타이기 때문에.
네, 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음.
사실 저게 보이는 성질로 보면 없거든요.
음. 오케이, 그럴 수 있습니다.
예. 보이는 성질로도 봐도 없고,
보이는, 음. 보이는 성질을 아는 성질로 보면 더 좋아요.
그렇죠. 보, 아는 성질로 봐도 없고, 어, 근데 그 대상으로 보는 마음으로 봐도 없거든요.
음. 좋습니다.
예.
음.
대상으로, 대상으로 보는 마음으로 봐도 없고, 알아차림을 당하는 성질로도 봐도 없단 말이죠.
음. 근데 그 이치를 알아야 돼. 원리, 구조.
이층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중요해요. 지금 다 맞아요. 근데 그 원리, 이치, 어떻게, 왜를 알아야 돼.
음.
그냥은 없어요. 원, 다 원인 결과이기 때문에 그냥은 안 돼. 음. 그래서 직접 눈을, 눈을 뜨고 하는 수행에서 그걸 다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이치를. 지금 많이 우리 승거사는 지금 눈을 뜨고 하는 그런 거의 그 인터뷰가 그건데요. 계속 그렇게 하시라고요.
네.
음. 그래, 그러면은 더 지혜가 수승하면서 증장하면서 이제 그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음, 어떻게, 왜. 그거 많은 거에 대해서 어떻게 왜를 알아야 해요.
네.
그냥 말만 하면은 그거는 그냥 본인, 본인 얘기뿐이요. 음. 말을 했으면 책임을 져야 하잖아. 책임지는 일이 어떻게 왜를 아는 일이에요. 원인 결과를 아는 일이요. 대부분 사람들이 전부 책임 없는 말을 너무 많이 해. 책 보고 하기 때문에. 눈을 뜨고 하는 수행은 직접 그런 책임감 있는 그런 노팅이라고 할 수 있죠. 눈 뜨고 하는 것이 다 직관이에요. 직관은 통찰의 다른 말이라고도 할 수 있어.
통찰.
음, 이해의 다른 말. <coughs> 이게 말하자면 통찰로 이해하는 걸 말하지 생각으로 이해하는 거 말고. 음. 음. 됐어요?
예,
음. 여기까지 합시다.
사두.